파덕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입 벌리기 대결을 할 거예요. 근데 무조건 얘가 이긴다고 댓글 달지 마시고 그냥 재미로 보는 영상이니까 왜 이런 영상 올리냐고 제발 댓글 달지 말아주세요. 그럼 고싱. 먼저 일단은 기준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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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하지만 시작합시다. 저리가. 먼저 얘네 둘이 할 거예요. 난 얘가 입이 잘 안 벌어져서 확실히 딜로포가 더 큰가? 최대한 벌려. 내 영상으로 잘 안 보이지만 해봤더니 딜로포가 이빨이 있어서 확실히 더 컸습니다. 아래부터 했더니 살짝 커요. 일단 얘 이겼습니다. 너 여기 있어. 얘네들. 일단 입은 최대로 벌리는 걸로 했고요. 이 상태로는 안 할 겁니다. 수쿠스 파워! <laughs> 어떡해. 불쌍한 스피노. 왜 얘랑 했지? 와, 너무 차이나네요. 역시 수쿠스. 수쿠스 파워. 다음은 얘네 둘이 할게요. 안킬로 입이 왜 안 벌어져? <laughs> 안킬로. 안킬로 입이 안 벌어져요. 가만히 있어도 카르노 승리. 얘는 부전승으로 합시다. 세터는 저희가 홀수여서 여기 셋 중에서 이긴 얘랑 얘랑 하겠습니다. 일단 얘네 셋 중 진 얘 중에서 이긴 얘 한 명 뽑고 여기서 이긴 얘 한 명 뽑겠습니다. 먼저 여기서 <laughs> 어떡하지? 얘네 둘. 얘랑 얘하고 얘랑 얘 해볼게요. 역시 수쿠스 파워. 가버려. 다음 얘랑 얘. 카르노가 미세한 차이로 졌습니다. 여기서 하면 당연히 수쿠스가 이겼죠. 왜냐면 아까 얘네 둘이 했는데 얘보다 얘가 작으면 당연히 얘네 둘이 해서 얘가 이겼죠. 근데 얘네 둘이 해서 얘가 졌죠. 그럼 당연히 얘가 얘보다 적다는 거니까, 아, 크다는 거니까 얘가 이겼습니다. 넌 빠져. 다음 금금금. 너도 빠져. 너희 셋이 해. 아, 얘도 졌으니까 빠져.
이렇게 셋인데 일단 딱 봐도 입이 잘 안 벌어지는 경우로 안킬로가 제일 적습니다. 너도 빠져. 확실히 제가 영상으로는 초점이 확실히 얘가 제일 크네요. 일단 불쌍한 부전승. 아까 얘네 둘이 했었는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얘가 얘 먹었어요. <laughs> 이 정도로 얘가 큽니다. 저리가. 네. 살타는 너무 이렇게 입이 작은 애들 다 온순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입이 너무 작아. 얘는 비교도 못할 정도로 작아서 그냥. 오늘의 승리는 스쿠스로 하겠습니다. 와, 꾸스!
2위.
스쿠스, 스쿠스! 네, 저희가 이렇게만 하면 너무 지루하니까 2위까지만 뽑겠습니다. 2위 누군지 잘 짐작이 안 가네요. 일단 딱 봐도 제일 작은 안킬로는 뺍시다. 너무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 다음 두 번째로 작아 보이는 얘네들 해보니까 초점 보이시나요? 살타가 미세한 차이로 자, 빼. 그 다음 이렇게 다 입만 보이게 얘 한번 얘네들 해볼게요. 얘가 되게 이렇게 부리로 되어 있어서 작을 줄 알았더니 얘네들까지 제쳐버리고 은근히 작지 않습니다. 이대로 얘가 카르노까지 이겨버려라. 아, 잠깐만요. 똑같은 것 같은데? 카르노가 좀 작아요. 오, 의외로 큰데? 카르노가 해보니까 좀 작아요. 영상으로 너무 잘 안 보이죠? 영상으로 똑같아 보이는데 카르노가 조금 미세하게 작습니다. 얘네 셋이 붙게 되었네요. 이 중에서는 오! 얘네 둘까지 왔네요. 역시나 프테라가 얘네들은 못 이겨요. 네, 프테라 빠져. 이렇게 둘이 해봤는데 원래 스피노도 입이 그렇게 작은 편이 아니라서 스피노가 이겼습니다. 결국은 얘가 1위, 2위가 되었는데요.
그렇게 되면 3위는 저절로 얘가 되겠죠? 4위는 얘, 5위는 한번 해봤더니 5위는 얘, 6위는 얘, 7위는 얘가 맞나? 네, 얘가 되었습니다. 앙킬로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입 벌리기 대결을 해봤습니다. 와, 재미있으셨다면 파덕튜브 잘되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이 귀여운 타이니소어들이 여러분들이 구독을 안 눌러주시면 슬퍼합니다. 알겠죠? 오늘의 주인공 스쿠스. 전 영상에는 스쿠스가 없었죠. 스쿠스를 저희가 새로 샀는데 리뷰 영상을 언제쯤 올려야 하는데 곧 있으면 올릴게요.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번 영상 보니까 조회수는 올랐는데 구독은 3명. 좀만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쿠스! 눌러달라 스쿠스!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